4월 14일 부활 제2주간 수요일. 본기도. 주님, 성자의 부활로 인간의 존엄을 다시 찾아주시고 저희에게 부활의 희망을 안겨주셨으니 저희가 해마다 믿음으로 거행하는 신비를 사랑으로 깨닫고 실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말씀의 초대. 천사가 밤에 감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데리고 나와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자 사도들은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친다. 하느님께서는 외아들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다. 제1독서. 여러분께서 감옥에 가두신 그 사람들이 지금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대사제가 자기의 모든 동조자 곧 사두 가이파와 함께 나섰다. 그들은 시기심에 가득 차 사도들을 붙잡아다가 공영 감옥에 가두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밤에 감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데리고 나와 말하였다. 가거라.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모두 백성에게 전하여라. 그 말을 듣고 사도들은 이른 아침에 성전으로 들어가 가르쳤다. 한편 대사제와 그의 동조자들은 모여와서 최고의회 곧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든 원로단을 소집하고 감옥으로 사람을 보내어 사도들을 데려오게 하였다. 경비병들이 감옥에 이르러 보니 사도들이 없으므로 되돌아가 보고하였다. 저희가 보니 감옥문은 굳게 잠겨 있고 문마다 간수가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을 열어보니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성전 경비대장과 수석 사제들은 이 말을 듣고 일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여 사도들 때문에 몹시 당황해하였다. 그때에 어떤 사람이 와서 그들에게 보고하였다. 여러분께서 감옥에 가두신 그 사람들이 지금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자 성전 경비대장이 경비병들과 함께 가서 사도들을 데리고 왔다. 그러나 백성에게 돌을 맞을까 두려워 폭력은 쓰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 하느님의 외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심판은 이러하다. 빛이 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다. 그들이 하는 일이 악하였기 때문이다. 악을 저지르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자기가 한 일이 드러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진리를 실천하는 이는 빛으로 나아간다. 자기가 한 일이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의 묵상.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이 얼마나 아름답고 기쁜 말씀입니까? 믿는다는 것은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느님, 삼위일체 하느님, 사랑의 하느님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비둘기 모양의 성령께서 내려오시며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 아버지께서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시며 우리에게 가장 먼저 가르쳐 주시는 것은 삼위일체 하느님, 사랑의 하느님이십니다. 이는 하느님의 본성으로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사랑입니다. 그 내어주시는 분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까지 내어주십니다. 당신의 아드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시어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 아버지를 닮은 아드님께서는 이 세상에 머무시는 동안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이들을 찾아 만나시고 그들에게 당신의 것을 온전히 내어주십니다.
마침내 당신 생애의 결정체인 몸을 내어주실 뿐 아니라 목숨까지 내어주십니다. 믿는다는 것은 하느님께서 사랑의 하느님이시며 그 사랑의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셨을 뿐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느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우리는 이제 예수님처럼 다른 이들에게, 아파하는 이들에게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어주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라고 말함으로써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사랑의 하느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께서 저를 죽기까지 사랑하심을 받아들입니다 라는 뜻으로 십자성호를 그어 몸에 새깁니다. 그리고 두 손을 모으고 아멘이라고 응답함으로써 저도 이웃에게 나아가 내어주겠습니다 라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아멘.